프리미엄 머리지지대 후면에 머리둘레 조절 장치를 움직여 머리지지대를 조이거나 풀어줄 수도 있습니다. 다시 풀어줄 때는 머리둘레 조절 장치를 누른 후 풀어주세요. 머리 윗면에 머리 높이 조절끈을 이용하여 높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풀어주기 위해서는 클립을 누른 후 당겨주세요. 머리 지지대를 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방향에 유의하여 머리 지지대를 후드에 넣어주세요. 후드의 구멍에 공기 흡입구를 완전히 넣어주세요. 머리 지지대의 위치를 잘 조정한 후 바이저 탭을 머리 지지대에 고정해주세요. 프리미엄 머리 지지대의 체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연결 튜브를 체결해 보겠습니다. 사용 목적에 적합한 연결 튜브를 선택하고 파란색 커버를 체결해주세요. 연결 튜브를 공기 흡입구에 밀어 넣어 후드에 연결합니다. 사용 후에는 연결 튜브의 파란색 탈착 클립을 누르고 공기 흡입구에서 연결 튜브를 당겨 분리할 수 있습니다.